네, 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울산 옥동 롯데인벤전스 아파트입니다. 오늘 설치할 소화기는 인덕션용 소화기고요. 후드는 하츠 침니 후드랍니다. 음, 현재 후드가 이렇게 침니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에는 아직 인덕션이 들어와 있지 않지만 이렇게 인덕션 콘센트랑 아이고, 차단기에 쓸 유티피 선이 이렇게 뽑혀 있네요. 먼저 차단기를, 전기 차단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인덕션 콘센트를 좀, 좀 떼도록 하고요. 그리고 후드 커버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커버를 이제 제거하였습니다. 후드 커버를 제거하니 이렇게 상부에도 유티피 선이 나와 있죠. 이 선은 이제 타일을 붙이기 전에 벽체를 통해서 하부 인덕션 콘센트 쪽으로 나온 유티피 끝과 지금 같은 선입니다. 이 선 끝에는 전기 차단기에 물릴 신호선, 신호선을 양 끝에 연결할 겁니다. 전기 차단기가 있죠. 전기 차단기에 보면은 이렇게 잭, 잭을 꼽아야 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신호선 잭입니다. 이 신호선 잭이 짧기 때문에 이 신호선을 가운데 이렇게 잘라서 이 끝부분을 이렇게 한쪽에 연결시키고요. 위에 쪽에 있는 유티피 끝쪽에 이렇게 연결을 시킬 겁니다. 위쪽에는 이제 이제 끝부분이 수신부, 소화기 본체죠. 본체, 본체에 꽂히게 될 거고요. 수신부는 위쪽에 거치될 겁니다. 콘센트 한쪽이 남아있죠. 예, 수신부는 이백이십 볼트 전원이 공급돼야지 이 소화기가 계속 작동이 되기 때문에 위에다 거치시킬 겁니다.
어, 전기 차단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인덕션용 콘센트 중간에 물리게 될 겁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이 접지라는 걸 알 수 있죠. 파란, 파란색 이 점 오 스퀘어 선이 접지고요. 녹색이랑, 녹색이란다. 갈색이랑 회색이 남았는데, 어, 비접촉 검전기로 한번 체크해 보면은 갈색 선이 핫선이고 회색 선이 N선입니다. 갈색 선이 핫선이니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어, 보통은 핫선을 차단기에 왼쪽에 많이 꼽는답니다. 주로. 그래서 저는 갈색을 왼쪽, 왼쪽에 꽂고 갈, 회색 선을 오른쪽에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음, 지금 이 장 같은 경우는 이제 차단기 설치할 때 잘 설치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장과 뒤에 우라지가 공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차단기를 박아버리면 이렇게 장문이 다 안 닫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랫장과 중간장 사이쯤에 이렇게 차단기를 설치하는 게 아주 이상적이겠죠. 음, 그래서 그런지 아까 콘센트도 이렇게 아랫장과 중간장 사이에 콘센트가 달려 있답니다. 음, 차단기 신호선 잭을 이제 연결해보고 유티피에, 그리고 차단기 중간에 이제 선 잘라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를 연결하였습니다. 차단기를 연결하고 인덕션 콘센트도 다시 원래대로 똑같이 고정해 놨습니다. 여기 있는 신호선도 제가 연결했죠. 위에도 수신부에 꽂힐 잭을 연결하였답니다. 어, 저 앞에 다른 동영상에 유티피 연결이라고 하는 동영상 보면은 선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리고 차단기도 어떻게 결선하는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답니다. 혹시 궁금하시면은 그 영상을 참, 참고하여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분사 노즐과 온도 센서를 위치할, 타공할 위치를 볼 건데, 이렇게 가운데 두 군데에다가 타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침니 후드 같은 경우는 위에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소화기를 이 삿갓 안쪽에다가 이제 놔둘 거고, 동관으로 이제 고정을 해서 소, 후드를 틀었을 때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또 해볼 거랍니다. 우선 그러면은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센서와 분사 노즐을 타공하고 현재 분사 노즐까지 연결해 놨습니다. 어, 그리고 후드 하단부에 지금 조작부, 조작부도 고정했습니다. 어, 이제 소화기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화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노즐과 연결했고요, 동관을. 지금 후드를 틀은 상태인데 진동이 없습니다. 전혀 소화기가 진동이나 소음에 관련돼 간섭되지 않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 동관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설치해 놓으면 고정이 아주 잘 된답니다. 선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다 위로 다 빼놨습니다. 저기 보시면 소화기 선도 있죠. 남아있는 일은 이제 수신부에 이제 모든 이제 이런 잭들을 꼽는 일만 남았답니다. 한번 잭을 다 꽂고 수신부를 위에 거치하고 선정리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수신부도 이제 후드 커버 안쪽에 이렇게 고정을 했고 선 정리도 했답니다. 어, 소화기 지시 압력계에 보면은 게이지가 녹색으로 충압 상태가 아주 양호하게 잘 되어 있고요. 현재 지금 제가 전기 차단기를 켠 상태입니다. 인덕션 콘센트에 전기가 잘 들어오고 있죠. 전기 차단기 버튼을 끄면은 이제 인덕션으로 가는 전기가 꺼지겠죠? 한번 눌려 보겠습니다. 예, 한번 다시 켜 보겠습니다.
어, 지금 전기 차단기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전기 차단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재가 났을 때 소화기가 분사되는 동시에 인덕션 콘센트도 같이 꺼지게 되어 있죠. 오늘 현장은 뭐 마찬가지 아주 또 무난하게 잘 설치가 되었답니다. 항상 본인들 집에 소화기가 잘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잘 작동하는지 이런 조작부를 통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팀장이었습니다.